오래 기다리셨죠? 이제 두 분 촬영 다 끝나셨습니다. 정말 고생하셨습니다.
아유, 수고하셨어요. 이번 광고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.
저 광고주가 두 분께 보너스를 주셨어요.
보너스요?
네. 아버님 거. 자, 어머니.
어머나.
동남아 4박 5일 여행권이에요. 동반자 한 분씩 더 가실 수 있는 거예요.
아이고, 이런 고마울 때가. <laughs>
아유, 정말.
그동안 정말 감사했고 정말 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 복자신 참 복이 많으신가 봐요.
제가요?
저 혼자 할 때는 보너스는커녕 칭찬도 한 번 못 받았거든요.
선생님이 복이 많으세요. 남한테 많이 베푸시니까요.
아니에요. 저 얼마 전에 복자씨께서 해외여행은커녕 비행기도 못 타봤다고 그러셨잖아요.
그랬죠. 해외여행 한번 갔으면 좋겠다 생각도 했고요.
그거 보세요. 바라는 대로 되지 않아요?
아유, 근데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
왜요?
같이 갈 사람도 없고요. 외국말도 잘 모르고 또 가서 어떻게 뭘 해야 하는지 하나도 모르잖아요.
전 영어도 좀 하고 일어도 좀 합니다. 해외여행도 많이 다녀봤고요.
음.
아프시면 아프다고 말씀하세요.
고맙네.
이제 말씀도 아주 좋아지셨어요.
좀 있으면 퇴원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왜요?
너한테 돈 빌려주고 이자 받은 거 미안하다.
아빠가 저한테 자립심 키워주시려고 그런 거잖아요.
아니, 네가 너 엄마 방 얻어주는 거 꼴보기 싫어 그랬어.
아빠,
또 네 엄마 잡느라고 네 가슴에 못 박은 것도 있다. 네가 나 안 닮았다고 누구 자식이냐고 쟤 그런 적 있었어? 너 7살 땐가 그때 네가 내 말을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몰라도 어느 날부터가 네가 애비를 대하는 게 슬슬 달라지는 거야. 잘 안 끼지도 않고 애비랑 눈도 안 마주치고 말 시키지 않으면 안 하고. 근데 애비 말 들었냐고 물어볼 수도 없었어. 차마 입이 안 떨어지더라고.
저 그때 정말 힘들었어요. 추운 데서 자면 죽을 것 같아서 지하실에서 잤는데 그걸 큰오빠가 보는 바람에.
미안하다. 애비가 널 너무 힘들게 했어.